우키는 티비.
안녕하십니까, 우키는 티비의 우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칼렛입니다.
아, 네.
<laughs>
스칼렛 티비죠? 맞나요?
어, 저는 스칼렛의 뷰티풀 라이프. 좀 길어요.
아, 그죠. 뷰티풀 라이프. 오늘 스칼렛님이 저희 스튜디오에 놀러와가지고 오늘 예, 리뷰하는데 같이 한번 이렇게 끼는 거예요. <laughs> 그동안 맨날 남자만 나오다가 이렇게 여성분이 나오니까 또 상당히 또 이렇게, 어, 재밌을 리뷰가 될 것 같은데, 자, 오늘 그래서 오늘 아주 국내에 아주 따끈따끈하게 새로 나온 짐벌, 스마트폰 짐벌을 하나 소개할 텐데요. 바로, 어, 에어버드라는 브랜드인데, 에어버드에서 나왔던 어플레이, 요플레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요건 아직 국내에선 리뷰가 지금 없고 국내에서 저희가 최초로 지금 다루는 건데요.
오,
어, 제품은 티모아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음.
티모아?
<laughs> 티모아, 트렌드 모아라고 하는데, 자, 과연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지금 쓰시는 짐벌과 어떤 좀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저희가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티모아. 어, 네.
자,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오, 예,
자, 이렇게 열었는데, 먼저 색깔을 보고 지금 상당히 지금 좋아하고 있어요.
예쁘다.
자, 색깔이 지금 보면은 들어볼까요? 어, 오, 그립감 좋아.
오,
오, 지금 보면, 자, 이걸 한번 같이, 색깔이 블랙과 지금 실버죠? 네. 자, 이럴 때 가장 또 냉정하게 할 수 있는 건 둘 다 들어봐요.
오. 이게 훨씬 가볍다.
아, 가벼워요?
네, 가벼워요. 이게 가볍고, 아, smartphone 때문인가?
오.
smartphone을 빼고,
아, 그죠. smartphone에 낀 상태니까 당연히 무겁죠. <laughs> 자,
또, 네.
들어볼까요? 어때요?
어, 무게는 비슷해요.
음.
비슷한데, 이게 훨씬 약간 그립감이 좋아요. 저는 늘 이거 들고 다니면서 얘를 떨어뜨릴까 봐 되게 좀, 좀 불안하거든요.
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예, 그래서 진짜 꽉 잡고 해요. 비싼 거니까.
그죠?
근데 이게 여기에 보시면은 약간, 예, 밴딩이 돼 있어서, 오, 그립감이 되게 좋은데요?
고무 밴딩이 돼 있죠, 이게. 어, 그래요?
네, 그리고 버튼 생김새도 좀 달라요.
음, 그죠.
네.
버튼 생김새를 보면 이게 지금 쪼그 셔틀 다이얼 이렇게 해가지고 tilt하고 상하 좌우가 될 수 있는 게 있고요. 오, 장난 아닌데?
그 보면 셀카봉에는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딱 찰칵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없었거든요.
그렇죠.
전 늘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아, 화면을 눌러야 되는 거.
음, 음.
이거는 화면 안 누르고 그냥 바로 되나봐요.
어,
<laughs> 자, 그럼 배터리는 어떤 거 써요, 이거는?
여기, 이거는 뒤에 이렇게 열면은
열면은,
충전식 건전지를 사용합니다.
어, 자, 지금 열었고,
네.
어, 똑같은 배터리네요. 예.
비슷, 비, 비슷하네요.
일팔육오공 배터리인데 이거 지금 요거는 천 암페어짜리가 두 개가 있어서 이거는 일팔삼오공짜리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 뭐 전에 저거랑 이거랑 똑같은 배터리를 쓴다는 거죠. 예.
네, 배터리는 뭐 큰 차이가 없네요.
그죠?
색깔 차이네요.
배터리는 똑같고 뭐 그럼 뭐 재생 시간도 똑같으려나?
글쎄요.
<laughs> 자, 그리고 보면은 여기 뒤에 여기도 그거 있죠. 삼각대에다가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요 마운트 없나요?
없습니다. 여기는 뒤에 전원 차단 버튼이 있어요.
아,
이렇게 누르면 전원이 켜, 켜지고, 그러니까 전원 버튼이 여기는 두 개가 있는 셈인데요.
어,
여기를 눌러야 여기를 켤 수 있어요. 어, 차단하는 기능이 여기 밑에.
음.
삼각대랑은 연결이 안 돼요.
요거는 여기 삼각대를 넣을 수 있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미니 삼각대 같은 걸 꼽아갖고 세워놓고도 찍을 수가 있다는.
음, 아, 그럼 이거는 더 길게 또 찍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 정말
셀카봉으로 치면 뭐 그냥 장난 아닌데요? <laughs> 자, 일단 외부는 스테인레스 재질로 돼갖고 상당히 질감이 되게 보들보들하고, 그죠?
삼중샷 가능하겠는데? 네.
무슨 맥북 만지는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맥북 같아요.
그죠? 무슨 애플 느낌의 어떤 애플 스테인레스 느낌처럼
느낌이. 이건 약간 삼성 노트북 느낌인가?
삼성 노트북 느낌이면은 요거는 이제 약간, 어, 되게 예쁘다 근데.
아, 오, 진짜. 진짜 색깔이 실버니까.
어. 이것도 중국에서 만들었을 텐데 되게 고급스럽게 만들었던 느낌이 들죠?
음,
마감 처리도 드라이버나 이런 것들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어, 느낌 좋아요. 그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안에 또 뭐가 들었는지 볼까요? 자, 보면은 설명서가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보면은 중국어.
중국어다.
자, 중국어인데 한국어가 여기 있나?
어, 오.
오! 한국어가 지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보면서 한국어로 여기 제품 설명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어떻게 다루는지를 보면 되고요. 자, 또 되게 재밌는 게 이건 충전기.
어, 이건 충전, 이거는 여기에도 있어요.
아, 여기도 있죠.
배터리 충전기예요.
그죠?
네.
상당히 귀엽게 생겼네요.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예, 이상하지?
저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흔히들 쓰는 사 핀짜리인가요?
네.
오 핀인가?
아, 팔 핀.
그 삼성.
아, 삼성 거.
네, 그거랑 호환이 되더라고요.
예. 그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안드로이드 충전을 하다가도 요거를 바로 충전할 수 있다는 거.
네, 그 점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렇죠. 자, 충전이 있고요.
똑같네요, 그거는.
이건 딱 봐도 그냥 무게추 같네요.
음.
네, 무게추 같은데, 음,
오, 무거워, 무거울 것 같은데.
들어봐요. 자, 오, 장난 아닌데요?
오, 오. <laughs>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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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운데요?
어, 오, 오, 괜찮은데?
오, 무게가?
음.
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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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줘!
아, 뭐, 아, 뭐 이런 걸 가지고 그러세요.
들어줘! 아, 이렇게. 어, 상당히 힘이 셉니다.
<laughs>
어, 자, 무게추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게 지금 하나 보니까 뭐가 있는데, 리모컨이 있네요?
무게추입니다. 네. 오, 이거 대박이다. 저는 이건 리모컨 없어요. 아무것도 없거든요.
어, 짐벌에 리모컨 달린 건 저 처음 보는데?
네. 저도 한번
대박. 와, 좋다.
느낌이 진짜 좋다. 스무스해요. 제가 쓰는 거는 이제 위아래 양옆 방향 조절하는 게 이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버튼밖에 없거든요.
그죠? 근데 이거 소리가 지금 안 나요.
음,
소리도 안 나고, 어, 되게 물건인데요, 이거?
좋다.
요거는 그렇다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답터 케이블, 그렇죠.
음, 케이블.
음, 아답터는 안 들어가 있고요. 여기 지금 오 핀짜리인데, 오, 마감재가 좋네요.
오, 이것도 맥북 느낌.
이것도 맥북 느낌이에요. 왠지 그 벨킨이라든가 충전에 어, 되게 고급지게 괜찮네요, 진짜.
음,
포장도 깔끔하고
오, 좋아요.
좋다.
음, 이거 그냥 삼성 충전기로 쓰고 싶어요.
어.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합격이라고 해서, 어, 이게 중요해요, 사실.
네. 어, 신경 많이 썼어요.
합격. 바코드도 있고, 오, 지금 보증서까지 이렇게 인증이 됐는데, 사월 십팔일 날 이게 합격이 됐다고 패스를 받았네요.
음,
제품이 좋다는 얘기를 알아서 이렇게 자동으로 하고 있네요.
이거 신경 많이 쓴 제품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을 우리가 이제 한번 작동을 한번 해봐야겠죠?
네.
자, 먼저 어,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핸드폰이 지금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지금 갤럭시 엣지, 그죠? 그리고 아이폰 식스 플러스가 있고요. 그리고 지 파이브 지금 핸드폰이 있는데, 요걸 한번 마운트를 해볼게요. 자, 먼저 갤럭시부터 한번 제가 마-, 한번 넣어볼게요. 자, 위에다가 쭉 올려서 쭉, 그죠?
당겨서.
자, 키고, 자, 이거를 지금 보니까 이 상태로 있는데, 전원을 켜는 건 요걸 거예요. 그죠? 전원 버튼 있으니까 길게 눌러서 되나? 어, 뭐야?
오,
오. 자, 지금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모터 소리가 안 나요.
어, 정말요.
자, 팬 소리도 안 나고
저는 버튼 소리 안 나는 게 정말 좋네요.
버튼 소리도 안 나고.
오.
자, 저보다는 역시 또 짐벌을 지금 쓰고 있는 유저로서 한번 또 만져보세요.
아, 너무 좋다.
어때요?
저는 이게 그냥 이렇게 쭉 촬영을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위를 찍고 싶은데 얘가 스페, stabilizer다 보니까는 그대로 멈춰 있으면 버튼을 눌러서 위로 올려줘야 돼요.
네. 그죠?
근데 그럴 때 이제 딸깍 하면서 찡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이거는 그런 딸깍 소리가 없으니까 스무스하게 제가 조절을 하면서
오. 막 흔들어봐요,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보고.
오, 와, 좋다.
봐 보세요. 음. 이 상태에서 되게 어, 스무스하게 잘 촬영이 된다.
오, 진짜 좋다, 이거.
아, 좀 좋아요.
<laughs> 아, 저도 이거 제게 아니라.
갖고 가면 안 돼요?
<laughs> 어, 상당히 좋은데요?
그리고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촬영이 이 자체에서 된다는 게 너무 신기했거든요.
그죠? 어, 뭐? 지금 봤어요?
뭐예요? 세로 촬영도 되는 거?
세로 촬영. <gasps> 대박.
세로 촬영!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이것도 한번 들어봐요.
나의 꿈이다, 이건.
세로.
아, 저는 사실 이렇게 세로 그 형식의 모바일 방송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요?
그래서 제일 아쉬웠던 게 이 짐벌이 세로가 지원이 안 된다는 거였는데, 어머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나.
어머나. 세 번 누르니까 됐거든요, 방금? 버튼을, 촬영 버튼을 세 번 눌러봐요, 빠르게. 오.
아,
자, 세 번 다시 빠르게. 오.
오. 아, 이게 정말 좋다.
오. 이게 진짜.
음,
어, 갖고 싶다.
진짜 이렇게 막
<laughs> 와.
너무 좋습니다.
어, 저 훌륭한데요, 이거?
아, 신세계네요.
팔이 돌아가도, 이렇게 해도,
이 흔들, 이거는 정말 보시는 분들을 위한 촬영 장비예요. 왜냐면 뭐 찍는 사람도 스무스한 게 좋은데 보는 분들 안 흔들리니까 화면이 얼마나 보기 좋아요.
그죠? 와. 자, 지금 지 파이브를 설치를 했더니 무게가 약간 좀 쏠려요. 어머나, 이거 지금 춤을 추고 있네요. 이럴 때 무게추를 자, 떼보면, 오!
무게추. 어우, 오.
안정성. 자, 촬영도 자, 지금 이렇게 되고 있고, 지금 중요한 건 이제 리모컨을 한번 해볼 텐데, 자, 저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한번 운전을 해보세요.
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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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오. 이제 위로 가볼까?
자, 오.
찡.
와, 이거 진짜 편하구나, 이거.
옆으로. 옆으로도 가지나요?
옆으로도 가지나요? 옆으로 가나요? 옆으로는 안 되나요? 자, 옆으로는 지금 제가 조작법을 지금,
이게 조작을, 짐벌은 진짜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맞아요.
잔기능들이 정말 많아서.
그죠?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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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와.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이렇게 잡고 있을게요, 이제.
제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세요.
그죠? 아.
이게 리모컨으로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도 별로 피로감이 없어요.
어, 대박. 이거 사고 싶다.
사고 싶다.
<laughs> 와.
네.
자, 이렇게 해봤고, 오, 지금 이거 뭐 다시 빼고 아이폰을 한번 다시 한번 마, 마운트를 해볼게요. 자,
어, 예쁘다.
어, 뭔가 실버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오!
그죠?
진짜 아이폰 실버 딱 끼면은 한 세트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아,
아마 그걸 노리고 나온 것 같은데.
그렇죠. 자, 이것도 역시나 지금 무게를 못 잡고 있죠?
음.
아이폰 식스까지는 무게추가 없이 될 것 같은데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 그러니까 오 인치가 넘어가는 이거는, 자, 짠. 오 인치가 넘어가는 것들은 이걸 무조건 추를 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역시나,
오.
어, 진짜 좋다. 근데
아니, 이게 정말 너무 닭머리 같아요.
닭머리 같이 이렇게. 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랄랄랄랄랄랄. <laughs> 와, 근데 진짜 이거 괜찮다.
저는 정말 좀만 더 늦게 살걸.
아.
저 진짜, 어머.
어, 거꾸로도 이렇게.
이거 이렇게 들고 발 밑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찍을 때, 이렇게 이렇게 훑을 때, 오, 오, 영화야, 영화.
그러니까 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홀트 해가지고 쫙 올라오면은, 오!
영화를 봤어.
자, 직접 해보죠.
음. 이걸 이렇게 발밑에 이렇게 쫙 이렇게 찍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내 손이 흔들리더라도 화면은 안 흔들리는.
갔다가 위로 올라가면은, 어, 근데 진짜 괜찮다 이거.
오. 나 진짜 튀어야겠는데.
와, 아, 이거 진짜 여러분, 이게 이름이 요플레이, 요플레이고 에어버드라는 회사가 저도 처음 들어봐가지고 되게 사실 기대를 전혀 안 했는데 지금 모터 소리도 전혀 안, 안 나고요. 팬 소리 뭐 이런저런 소리도 되게 조용하게 너무 좋고요.
너무 좋아요.
마감 처리도 상당히 괜찮아서 맥북 처음 살 때 기분 어땠어요?
진짜 다 껴, 이렇게 껴안고 자고 싶은 마음?
그죠? 저 지금 딱 그 느낌이 짐벌에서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짐벌을 껴안고 자고 싶은 마음.
어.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가방이 있는데,
어, 저는 진짜 이게 너무 매력적이에요.
오,
저는 이거는 참 평소에 그냥 핸드백에 넣고 다니거든요.
그죠?
<laughs> 이게 마땅한 케이스가 없어요, 사실. 막 길쭉하거나 뭐 넓적하거나 이렇게 뭐 딱 맞는 케이스가 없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 다니게 되더라고요.
그죠? 이렇게 넣고 다니면 툭 튀어나오고 되게 멋있어지지만 뭔가 이렇게 불편한, 그죠?
<laughs> 그쵸, 불편하죠.
저도 짐벌 갖고 다니려면은 되게 큰, 커요. 장비들이나 뭐 크기 때문에 갖고 다니기가 쉽지가 않은데, 요거 지금 보니까 케이스 모양이
예, 있어 보여.
딱 맞게.
뭔가 바이올린, 그죠?
어, 맞아요. 바이올린 케이스 같아.
예, 여기 또 메고 다니면 음대 다니면서, 아, 나 짐벌 갖고 다니는 여자야.
음대생 느낌 낼 수 있어. 음. <laughs>
어? 딱 그러면 되겠죠?
반전.
어, 지금 여기 이것도 마감 처리가 되게 좋아요.
음.
보통 우리가 와이케이케이 이런 거 들어가는데 소재도 상당히 괜찮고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자, 또 넣어봐야겠죠?
이렇게 맞게 홈이 다 돼 있어요.
그죠? 무게추까지 따로 또 넣을 수가 있고, 어, 훌륭하다 진짜 이게.
음.
여기 회사, 오,
와, 이, 이렇게 꼭 맞, 꼭 맞아요.
좋다
말을 못 잇겠다, 정말.
진짜. 무게추도 여기다가
아, 무게추 케이스도 있고.
무게추, 어, 무게추도 대박 대박. 이게 보면서 자 봐봐요. 넣었으면 뒤로 해봐요. 안 흘러 안 흘러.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 꼭 맞음.
와, 와, 진짜 여기 지금 작정하고 만든 어떤 짐벌 같은 느낌?
어, 너무 좋은데요?
오, 이렇게 해서 딱 들고 다니면,
약간 음대생?
노트북 하나 딱 들고 다니면 나 어딜 가든 나 크리에이터야, 딱 이런 느낌? 음, 너 찍어줄까? 이런 느낌이네요.
근데 케이스도 안 무거워요. 좀 가벼운 편이에요.
오. 자, 그렇다면 우리 총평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요번에 그 에어, 에어버드, 그죠?
음, 에어버드.
에이아이버드, 에어버드? 에이아이버드네요. 네.
에이, 아, 에이아이버드.
에이아이버드에서 나왔던 요플레이 짐벌. 자, 어, 한 점수 한 십 점 만점 중에 한 몇 점 줄 수 있을까요?
저는 구 점.
구 점!
네.
오, 상당히 높은데요?
왜냐면, 아, 좀 사실 십 점 주고 싶은데, 어, 제가 살 수 없다는 점에서 일 점 뺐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저는 이게 리뷰니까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모르겠어요. 사실 아직까지는 단점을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죠. 어, 저도 십 점 만점 중에, 어, 이 제품을 제가 받게 되면 십 점이고, <laughs> 만약에, 어, 한다 그러면은 저도 구 점을 줄 텐데, 근데 되게 재밌는 소식은 갑자기 무슨 홈쇼핑 방송이 된 것 같은 게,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리뷰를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어떤 혜택이 있냐면 이 가격이 현재 사십팔만 원에 지금 나와 있어요.
자, 너무 비싸다.
그죠?
음.
근데 이 리뷰를 본 사람들은 사십만 원에 해주신다고.
저도요?
예.
아, 대박.
예, 묵히는 티비를 보는 분들은 이거를 팔만 원을 깎아서 주고 이 리모컨도 그냥 무상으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이게 원래 포함된 게 아니에요?
원래 포함된 게 아니고 지금 이거는 국내에 아직 안 들어온 건데 저희가 미리 지금 리뷰를 하는 건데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 요것도 따로 사, 판매를 한다는 거더라고요.
아. 음. 아, 오.
근데 요것도 주고 요거 해가지고 사십에.
오, 되게 괜찮은 기회인 것 같아요.
어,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써봤는데, 음, 저 이 짐벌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하는 짐벌이라고 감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도요.
자, 어, 좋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스칼렛님이랑 같이 이 짐벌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리뷰 같이 해보니까 어땠어요?
아, 저는 평소에 뭐 이렇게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리세요 이런 것만 하다가 이렇게 막 현실적으로 장비들을 막 만져보니까 너무 색다른데요?
음, 그죠? 그죠?
재밌었어요.
보통 이 크리에이터 쪽을 많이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우리들이 어떤 장비를 쓰고 또 어떤 카메라, 또 어떤 도구, 어떤 조명 쓰는지 궁금해하는데 뭐 오늘 아주 좋은 시간이지 않았나.
네. 네, 그 저도 이제 화장을 하긴 하지만 실제로 쓰는 장비들이 다 있거든요.
그죠? 음,
이런 걸 또 보여주는 시간도 됐고 저도 또 공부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스칼렛님이 갖고 다니는 마이크도 지금 요 앞에 물컵이 귀엽게 지금 들어가 있다는 사실.
저 맨날 이렇게 해요.
<laughs> 아, 크리에이터가 이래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 이거 국내에서 지금 구매를 하시려면요, 티모아, 예, 트렌드 모아라는 데서 구매를 한다고 하니까 거기서 일단 살 때 온라인 말고요, 오프라인 가서 사장님한테 제 얘기하시면요 싸줄 거예요 아마.
네.
<laughs> 예, 나한테만 비싸게 파는 거 아니야 이거?
우키는 티비.
<laughs> 자, 이상으로 어쨌든 여러분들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 짐벌 리뷰 한번 해봤고요. 어, 채널 홍보 한번 마지막으로 진하게 해주세요. 음.
아, 네. 안녕하세요. 스칼렛의 뷰티풀 라이프 운영하고 있는 스칼렛이라고 합니다.
음.
제 채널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음. 음. 뷰티.
화장, 네, 화장하는 채널이에요.
그죠?
네.
화장 말고는.
화장 말고 뭐 패션도 가끔 하고요.
음.
그리고 어, 요리 채널, 그러니까 요리도 준비 중에 있어요.
음. 앞으로 아이티도 왠지 할 것 같은데요?
어, 아이티 살짝살짝 할 것 같은데? 좀 매력인데요? 괜찮은데요?
<laughs> 재밌죠?
저도 장비에 관심 많거든요.
그럼요.
네.
예, 요즘 이렇게 이렇게 많이 다재다능합니다.
네.
네.
다, 다 하는 거죠, 결국 뭐.
그렇죠. 자, 그럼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짐벌 이렇게 리뷰를 마칠 거고요. 요플레이라는 짐벌에 대해서 스칼렛님과 우키는티비에서 한번 심층 취재 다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저희는 다음 리뷰 때 다시 또 혼자 돌아올지 같이 돌아올지 그거는 다음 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웃기는 티비의 우키.
스칼렛의 뷰티풀 라이프의 스칼렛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